드림아, 드림아,
말하는 건가? 야, 있어요.
로이야, 드림아, 우리 드림이 형아는 제자 훈련도 했고 예배 진짜 잘 드리는 의젓한 형아인데 오늘 전도사님이 한번 볼 거예요. 우리 로이도 이제 내년에 두 달만 있으면 여섯 살이 되거든요. 그래서 엄청 의젓해졌다고 선생님들이 엄마, 로이 엄마한테 진짜 진짜 칭찬 많이 했어요. 오늘도 한번 얼마나 의젓하고 멋지게 예쁘고 멋진 자세로 앉아서 예배 드리는지. 드림아, 우리 드림이가 여기 서정이 옆으로 오자. 올라오세요. 우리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조금 도와줄게요. 자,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림이가 여기 서정이 옆으로. 네, 사도신경! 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볼 거예요. 자, 누가 누가 가장 멋지고 예쁘게. 자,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믿사오니 동정녀 본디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십자가에 장사한지 누구 목소리예요? 다시 살아나시며
다시 살아나신 하늘에 오르사
하늘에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거룩한 성도가 죄를 몸이 다시 영원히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더 크게 아멘. 너무 잘했어요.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시월 새 찬양, 우리 예수님의 사랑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바다 그보다
바다, 우주,
우주 그보다
오!
크신 사랑
얘들아, 우리 이번에 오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오 해볼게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
자, 오 큰 소리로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하늘, 바다,
바다 그보다
우주,
우주 그보다
오!
크신 사랑.
잘했어요. 우리 자리에 앉아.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하나정 성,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손을 모으고요. 헉, 누가 이렇게 기도를 잘하지? 눈을 감고요. 어머, 기도 준비 다 된 사람, 어머, 누가, 누가 기도 준비 다 됐나 보자. 어디, 어디, 어, 리아 다 됐고, 어, 시온이 다, 어, 눈 감아보세요. 그럼 괜찮아질 거예요. 그리고 윤우 다 됐고, 서정이 다 됐고, 오, 다 된 것 같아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복된 주일을 맞아 저희 유치부 친구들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찬양하고 주의 높으신 위엄 앞에 나아가 경배드리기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 부끄러웠던 저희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형제들과 친구들에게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다퉜던 것을 회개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각 가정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해주세요. 오늘 드려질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찬양과 기도를 귀하게 들어주시기 원합니다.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유치부 친구들 모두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과 마음으로 인도해 주세요. 매일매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커가는 유치부 친구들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광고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창문 하나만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해 볼게요. 안녕, 어서와, 반가워, 환영해. 우리 한 바퀴 돌면서 인사해 볼까요? 안녕. 자, 이렇게 주일을 맞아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나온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얘들아, 우리 시월 chant가 마무리되었어요. 그런데 있잖아. 네, 우리 이번에 시월 chant 몇 명이 도전했는 줄 알아요? 최고 많이 도전했어. 열두 명이나 chant 도전을 했어요. 네, 우리 이따가 다 chant 영상 보여주고 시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맞아요. 우리 오늘 맞아요. 오늘 여기 이렇게 생일 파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생일 파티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표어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맞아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들어볼 건데요. 말씀 잘 들을 준비 되었나요? 오, 좋았어. 복습 퀴즈부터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어, 한번 기억이 나는 친구는 빨리 손을 들어야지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좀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자, 첫 번째 문제. 자, 나갑니다. 한센병, 나병에 걸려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외친 사람들은 모두 몇 명이었나요? 자, 손 내리고, 어, 손 내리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야, 알았지? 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전도사 잘 볼 거야. 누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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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내리고 있어야 돼. 이렇게 들고 있으면 반칙. 자, 하나, 둘, 셋! 강들이 몇 명이에요? 땡! 혜성, 김혜성, 김혜성. 열 명? 맞아요? 열 명? 열 명? 정말? 아홉 명 아니야? 정말, 정말이야? 자, 열 명! 우리 김혜성 일 달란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아주 잘 기억했어요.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표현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너의 띵띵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셨어요. 띵띵에 들어갈 말은 시온이 땡! 승우 땡! 주환이 오한이, 유준이. 네? 아, 힌트? 힌트? 알았어. 힌트 줄게요. 이렇게 감사를 표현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너가 무엇이 있다고 하셨어요. 너에게 무엇이 있다.
믿음, 믿음, 믿음.
뭐예요?
오,
이에서 뭐예요?
믿음.
정말?
오, 사랑.
사랑 아니야, 사랑? 정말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정답! 오, 말씀을 정말 잘 기억했어요. 우리 이에서에게도 일 달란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잘 맞추는 거 다 봤어요. 우리 오늘 말씀도 잘 듣고 복습 퀴즈는 매주 하니까 한번 또 다음 기회를 우리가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삭개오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어요.
변화되었어요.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어?
이자가 무엇을 인자가
어? 인자가 온 것을 다 같이 해볼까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어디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어, 나 이거
어? 우리 친구들 혹시 이런 적 있었어요? 어, 뭐지? 나, 나도 보고 싶은데, 아, 어른들이 지금 다 앞에 서 있어서, 아, 가려져갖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진짜 궁금하다.
많았어요, 저.
어, 그걸 많았어요? 이런 적 많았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은 내가 보고 싶은 걸 잘 볼 수 있을까요?
엄마가 안아주면.
어, 맞아. 와우, 아빠가 목마를 태워주니까.
너무 아, 멀리 아, 다른 다른 자리에 앉아서 나 본 적 있어요.
오, 너무 좋아요. 오, 맞아. 맞아요. 이제야 잘 보여요. 그런데, 에? 아저씨, 아, 거기 올라가면 안 돼요. 아, 나무에 올라갔다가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쿵 떨어지면은, 아, 여기 부러지고 피도 나고 다치고 삐뽀삐뽀 일일구 실려서 병원에 가서 입원해야 될 수도 있다고요. 빨리 내려오세요. 왜 거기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베드로 베드로
이 사람의 이름은 따라해보세요. 삭개오.
삭개오 삭개오.
삭개오. 어, 그런데 삭개오가 왜 나무 위에 올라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 한번 그게 정말 맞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 보여서?
여기에 지금 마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무슨 일이 있나 봐요. 아, 그 소식 들었어요? 있잖아요, 있잖아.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laughs> 아, 나도 그 소식 들었다니까요. 그 예수님 아픈 사람도 다 낫게 해주신다는데요. 이렇게 마을 사람들을 통해서 삭개오도 예수님이 여리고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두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너무너무 삭개오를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바로바로 삭개오의 직업 때문이에요. 어? 직업이 뭐였는데요? 삭개오의 직업은요, 세리장이었어요. 따라해볼까요? 세리장! 세리장! 세리장이 뭐냐면 그 당시에 이제 세금을 걷는 사람들을 세리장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때 이스라엘이 로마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세리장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갖다, 갖다 바치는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세금을 적당히만 걷으면 되는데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은 돈을 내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세리장 삭개오를 너무너무 싫어하고 미워했던 거예요. 아니, 갖고 온 게 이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조금 갖고 오면 안 되지? 어, 우리 형편에 이 돈도 지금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은 돈을 내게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미워하고 같이 있기도 싫다니까 정말. 나는 삭개오가 정말 너무 싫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아주 아주 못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삭개오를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삭개오는 세리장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돈을 더 많이 걷어서 남는 돈은 좀 자기가 갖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부자가 됐거든요. 점점 세리장의 일을 하면서 큰 부자가 되었어요. 어, 부자가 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너무 마음이 외롭구나. 아, 맞다. 예수님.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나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그런데 사람들이 있는 데로 가면 사람들이 다 나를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삭개오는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키가 너무너무 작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으니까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예수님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저기, 저기 돌 무화과 나무가 있다. 저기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거야 하면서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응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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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오, 이제 예수님이 보인다. 오, 예수님이 보여 하면서 예수님을 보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지금 빨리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가서 너와 함께 하도록 하겠다. 에? 예수님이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지? 그리고 아니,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는데, 모두가 나를 싫어하는데 우리 집에 오신다고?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나무에서 슝 내려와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갔어요. 그날 삭개오의 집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람들은요, 이렇게 삭개오의 집에 가는 예수님을 보고 수근수근수근수근수근수근 수근수근수근수근 수근거렸어요. 사람들은요, 저 나쁜 사람 삭개오, 저 죄인 삭개오의 집에 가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날 삭개오의 집에서는 아무도 삭개오와 놀아주지 않고 아무도 삭개오와 함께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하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변화되었어요. 예수님, 제가 저의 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게요. 그리고 제가 거짓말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은 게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네 배로 돌려줄게요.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오늘 너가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구나. 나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단다. 말씀하시면서 삭개오가 구원받았다고 하셨어요. 얘들아, 삭개오는요, 사람들이 모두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삭개오의 모든 모습을 알고 계시면서도 사랑해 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삭개오는 변화되었어요. 어떻게 변화되었죠? 맞출 수 있는 친구. 어떻게 변화, 변화됐어요? 어, 승우 어떻게 변화됐어요? 주원이, 승우.
사람, 사람들하고 뭘?
맞아요. 원래 절대 나눠주지 않고 사람들의 것을 몰래 거짓말하면서 더 많이 뺏는 사람인데 사람들한테 뭘 줘요. 자기 걸로 더 준대요. 재산의 절반을 떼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대요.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삭개오는 놀랍게 변화되었어요. 얘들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돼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예수님 계시나요?
네.
예수님 믿나요?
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행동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뀔까요? 이렇게 나 혼자만 먹고 다른 친구들에게 절대 안 나눠주고 욕심만 부리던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변화될까요?
아,
오, 주고 싶은 마음, 나랑 같이 나눠 먹자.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맨날 친구 때리고 괴롭히고 놀리고 이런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변화될까요?
안 때려요. 안 때리고 저는 원래
안 때려요. 안 때리고요. 내가 때려서 미안해. 우리 사이좋게 놀자. 이렇게 사랑해주는 마음으로 바뀌어요. 얘들아, 우리도요, 삭개오처럼요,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변화되어, 변화되어야 돼요. 우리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겠나요?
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도와줘요. 또
사랑해요.
사랑해요. 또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또
나가요. 도와줘요.
뭐라고요? 안아줘요.
안아줘요.
도와줘요. 그리고 어?
안아줘요. 같이 나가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맞아요. 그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친구에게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겠어요?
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만난 날.
예수님을 만난 날.
전도사님보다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만난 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달라질게요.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변화된 우리 예수님 믿는 유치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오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친구 손 들어. 오, 우리 서아, 주원이, 어, 우원이 오늘 많은 많은 친구들이 기도하겠다고요. 여기 지금 손을 많이 들었는데요. 자,
제가 먼저 들었어.
맞아요. 서아, 우리 서아가 가장 먼저 들었으니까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요? 한번 기도해 주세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지마.
눈 감고 기, 어, 기도해 주세요. 같이 하고 싶어요? 알았어요. 우리 따라해 볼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하나님이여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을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우리 박수 쳐주세요. 우리 서아에게도 씩씩하게 용기 내서 기도해준 서아에게도 일 달란트 주도록 할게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서아. 자, 이 시간에는 헌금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지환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네, 우리가 정성스럽게 드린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헌금 기도할게요.
자, 눈 감고 기도선. 자, 하나님께 예물 드리니까 기도선 하자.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에 쓰이는 귀한 예물이 되게 하시고, 어, 이 예물을 통해서 우리, 어, 교회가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 날씨가 많이 추운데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늘 하나님께서, 어, 은혜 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시월 chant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다음 달은 십일월이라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신나게 chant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왜 저거 떴어요? 저거 왜 떴어요?
자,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우리 오늘 배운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chant 암송할게요. 인자가 인자가 온 것은
온 것을
누구 목소리예요? 자리 찾아 구원하려.
구원하려 함이니라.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다시 한번.
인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잘했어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누가 누가 잘하는지 전도사님이 달란트 줘야 되겠다. 우리 승우 최고, 리아 최고, 또 누구누구 누가 끝까지 예배 이렇게 잘 드려요? 자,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름이 나라이 뜻이. 얘들아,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아, 이제 들려요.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사하여 우리 죄를. 자, 우리 큰 소리로 우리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다만 세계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대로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 생일 파티하고 그리고 chant 시상하도록 할게요. 그럴까요? 네, 좋았어요. 우리 chant 그러면 시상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열두 명의 친구들을 봐야 돼요.